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의 힘이요 구원이심을 고백하였습니다. 찬양의 가사와 고백들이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하시고 그 고백대로 살아내는 복되고 아름다운 삶이 될 수 있도록 오늘 이 밤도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악한 영들은 잠잠케 되며 성령의 충만하심과 운행하심으로 이 자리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 새겨지며 함께 누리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에스겔서입니다. 에스겔서 34장인데요. 에스겔서 34장 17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같이 읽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의 양떼 너희여, 내가 양과 양 사이와 숫양과 숫염소 사이에서 심판하노라.
너희가 좋은 꿀을 먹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냐? 어찌하여 남의 꿀을 발로 밟느냐? 너희가 맑은 물을 마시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냐? 어찌하여 남의 몸을 발로 더럽히느냐?
나의 양은 너희 발로 밟은 것을 먹으며 너희 발로 더럽힌 것을 마시는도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 곧 내가 살진 양과 파리한 양 사이에서 심판하리라.
너희가 옆구리와 어깨로 밀어뜨리고 모든 병든 자를 뿔로 받아 무리를 밖으로 흩어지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양떼를 구원하여 그들로 다시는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게 하고 양과 양 사이에 심판하리라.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
나 여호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내 종 다윗은 그들 중에 왕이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초등학교 6학년쯤 된 아이에게 이렇게 질문을 해봤었습니다. 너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니? 그러자 아이가 골똘히 생각을 합니다. 뭔가 시험 문제를 받은 것처럼 말이죠. 미안해지려는 찰나에 아이는 이렇게 답합니다. 하나님은 저를 도와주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제 소리를 들으시고 제 마음을 읽고 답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기도할 때마다 마음이 편하고 가벼워져요.
깜짝 놀랐습니다. 이 대답 때문이 아니라 아이의 표정 때문이에요. 학습된 말이 아니라 무언가를 경험했을 때 나오는 눈빛이었거든요. 이 말투에는 체험이 배어 있었습니다. 마치 어제 만난 친구에 대해 이야기하듯 자연스러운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이 작은 아이는 하나님을 단순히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경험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과연 이 아이가 가진 하나님에 대한 인식은 어디서 온 것일까? 하나님을 눈으로 본 적도 없고 만나지도 못했고 음성을 들은 적도 없을 텐데 어떻게 이토록 생생한 확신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부모였습니다. 분명히 시작은요, 학습이었을 겁니다. 교회에 다니고 있으니까 주일학교에서 선생님이 들려준 하나님 이야기, 찬양을 통해 부른 예수님의 사랑, 그 밖에도 여러 프로그램을 통해서 믿음과 소망에 대해 배웠을 겁니다. 그런데 이 모든 배움이 살아있는 경험으로 바뀌는 순간은 바로 부모를 통해서였던 거죠. 자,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자신을 도와주시는 분이라고 경험하는 순간이 언제였겠습니까? 아이가 울고 있을 때 부모가 도움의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아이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마음을 쓰다듬어 줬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순간들이 아이에게는 하나님의 얼굴이 되어준 것이죠. 그래서 어떤 상황이 오더라도 불안으로 자리 잡지 않고 내 곁에 있는 커다란 존재로 인해 마음이 편안하고 가벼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 이 이야기에는 성경적 진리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말이나 책으로 전해지지만 하나님을 경험하는 일은 앞서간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전해진다는 것입니다. 작은 아이는 부모를 통해 하나님의 성품을 맛보았고, 그래서 부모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으로 자연스레 경험이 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이 땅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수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인식은 대체 어디서 시작된 것일까요? 자, 이들도요, 분명히 하나님을 직접 보지 못했고 음성을 듣지 못했고 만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이들이 가진 하나님에 대한 편견과 오해와 부정적인 생각들은 무엇을 통해 형성된 것일까요? 바로 우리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성경을 읽지 않습니다. 진리에 관한 지식에도 관심이 없을 뿐더러 교회도 나오지 않습니다. 이런 저들이 하나님을 인식하는 유일한 창구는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은요, 우리의 말이 아닌 우리의 태도를 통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봅니다. 성경이나 교리를 통해서가 아닌 우리의 인격을 통해 그리스도를 평가하는 것입니다. 진리를 삶으로 보여달라 요구하는 것이죠. 이 얼마나 거룩한 책임입니까? 우리는 기독교를 개독교로 만들 수도 있고 정말 특별한 것을 소유한 기대를 자아낼 수도 있습니다. 사실요, 저들의 요청이 얼마나 성경적인지 모릅니다. 바울 사도는 우리를 가리켜 그리스도의 편지요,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했으니까요. 편지는 읽히기 위해 존재하고 향기는 맡기 위해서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이 하나님을 읽는 유일한 텍스트이고요, 하나님을 향기로 맡는 유일한 통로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보여주면 되는 걸까요? 오늘 본문이 이에 대해서 말씀해 줍니다. 먼저 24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 여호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내 종 다윗은 그들 중에 왕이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왕이 되신다고 말씀합니다. 자, 우리가 먼저 왕을 섬기는 자로, 왕을 모신 자로서 세상에 비춰져야 합니다. 이 말은요, 내가 왕인 것처럼 행동하거나 그렇게 보여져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너무나 당연한 것이죠. 아무리 내 삶에는 주인이 있다고 고백을 한다고 해도 이 말은요, 내가 실제로 그렇게 살 때야 비로소 진짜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쉬운 일은 아닙니다. 모두들 제 삶의 주인이 되려는 시대 속에서 왕을 섬기는 태도란 굉장히 이질적인 것이 사실이거든요. SNS만 봐도 모두들 자신을 브랜딩하고 자신을 홍보하고 자신을 높이는 일에 바쁩니다. 나를 봐달라, 나를 인정해달라, 나를 좋아해달라 하고 외치는 소리로 가득합니다. 이런 세상에서 우리 또한 유혹받는 것은 사실이죠. 틀 안에 갇혀 있는 것을 싫어하고 간섭받고 싶어 하지 않고 내 욕구와 감정이 중요하며 선택권을 항상 내가 쥐려고 하는 마음은 태초부터 있어온 본질적인 유혹이니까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내가 왕이 되어 살면서 내가 왕을 섬긴다고 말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언행과 재정과 시간과 모든 선택에 있어 내가 주인 되어 살면서 나는 하나님을 믿노라 말한들 대체 내 가족과 이웃에게 무슨 영향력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말뿐인 신앙으로 보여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거기엔 아무런 생명력도 감동도 능력도 있지가 않습니다. 고린도전서 4장 20절에 기록되기는요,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능력에 있음이라 말씀하셨으니까요. 이 능력이란 왕을 왕으로 섬기며 사는 능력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겠지만 그러나 아, 분명히 다르구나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의 능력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여주어야 할 또 다른 모습이 있는데요. 22절과 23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내 양떼를 구원하여 그들로 다시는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게 하고 양과 양 사이에 심판하리라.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소망을 가진 사람으로 비춰져야 합니다. 자, 이 말은 곧 세상의 소요에 동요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솔직히 연일 들려오는 뉴스에서 기쁜 소식이라곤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끊임없는 전쟁 기사와 결코 일어나서는 안 되는 반인륜적 사건 사고들의 한탄이 나오죠. 부패와 이권으로 요동치는 정치와 경제 상황, 이념으로 완전히 갈라져 버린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이를 잘 묘사한 내용이요, 본문 18절과 19절에 나옵니다. 너희가 좋은 꼴을 먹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냐? 어찌하여 남은 꼴을 발로 밟았느냐? 너희가 맑은 물을 마시는 것을 작은 일로 여기느냐? 어찌하여 남은 물을 발로 더럽혔느냐? 나의 양은 너희 발로 밟은 것을 먹으며 너희 발로 더럽힌 것을 마시는도다 하셨느니라. 현 시대의 모습이 아닌가요? 살찐 자는 더욱 살찌고 파리한 자는 더욱 야위어 가며 불의가 가득합니다. 좋은 것을 독차지하는 것도 모자라 다른 사람의 것을 짓밟아버리는 탐욕의 시대 말입니다. 이뿐일까요? 개인 중심이라는 시대 정신의 대전환 속에서 희미해지는 윤리와 도덕은 또 어떻습니까? 자기 숭배와 이기심의 눈으로는 나만 보일 뿐 남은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요즘 세상에 어느 누가 내 것을 떼어서 타인을 채워주려고 할까요?
얼마 전에 기사를 기억하실 겁니다. 길에서 쓰러진 사람을 보고도 사람들이 그냥 지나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혹시나 나에게 불이익이 올까봐, 괜한 일에 휘말릴까봐 구경만 하고 있는 기막힌 현실이지요. 아시겠지만 요즘은 심리 상담이나 정신과 진료 예약이 꽉 차 있다는 말을 듣습니다. 정말이지 제정신으로 살 수가 없는 세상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는 이 소요 속에서 낙심하거나 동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구원과 회복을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내 양떼를 구원하리라. 내가 공의로 나타내리라. 내가 너희를 먹이고 너희의 목자가 되리라 하고 우리는 이 약속을 소망으로 가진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게 우리는요, 하나하나 한 명 한 명 한 사람이 불빛으로서 내가 선 곳을 쉼없이 밝히는 사람으로 세상에 보여져야 합니다. 다가올 그날에는 악한 세력이 그치게 되고 평안과 안식이 온 세계에 충만케 됨을 의연하게 기다리는 것입니다. 오히려 소요하며 불안하며 낙심하는 모든 이들에게 참된 소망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어야 하는 것이죠. 절망의 시대에서 희망을 품고 사는 사람들, 혼란의 시대에서도 평안을 누리는 사람들, 이것이 바로 세상이 우리를 통해 봐야 할 하나님의 얼굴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놀라운 소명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편지요 향기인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을 세상에 보여주는 살아있는 통로이자 안내자라는 것이죠. 이것이 얼마나 큰 특권인지, 동시에 얼마나 거룩한 책임인지 이제는 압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듣고 싶어 하지 않거든요. 말을 지겨워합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던가요? 모두가 정말로 원하는 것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살아서 움직이는 증거인 것이죠. 분명히 시대는 혼란하고 삶은 불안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소요하고 선동되며 무리를 지으나 그 안에서조차 결국 이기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어찌 보면 안식과 소망 없는 삶이란 정말이지 안타깝고 불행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보여주고 나타내는 것. 소망을 보여주고 흔들림 없는 삶을 살아내며 선 자리에서 빛을 비추는 것. 거친 풍랑 속을 헤맬 때 우뚝 선 등대처럼 희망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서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등대가 빛을 비추려면 먼저 자신 안에 빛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세상의 빛이 되려면 먼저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빛이 충만해야 합니다. 그러니 이를 위해서 기도와 말씀으로 영적인 견고함을 갖추십시오. 그리고 왕을 모신 사람처럼 말하고 행동하고 잘 선택하여서 이정표로서의 삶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음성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새롭게 나아가야 할 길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동안 우리가 빛처럼 소금처럼 세상에 나타나야 함을 잊고 살았습니다. 우리 안에 주신 진리와 복음의 기쁜 소식을 말이 아닌 능력으로 나타내야 함도 잊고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아무것도 보여주지 못하는 내가 슬프지 않았고 무엇을 어떻게 보여주어야 하는지도 고민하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무지와 구별되지 못한 삶을 용서해 주시옵고 이 시간 하늘의 문을 여시사 주의 성령으로 새롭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